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잠언 십일 장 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주가 확실히 보장하신다. 오늘 본문을 약속의 창으로 보면 확실하게 상을 받는 행위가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약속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십일 장 십팔 절입니다. 악인의 삯은 허무하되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십일 장의 핵심 주제는 공의입니다. 일반 사람들은 공의를 공평하고 의로운 도리로 이해하며 사람이 마땅히 지키고 행하여야 할 도덕적 의리와 연결합니다. 이러한 공의는 혼자 올바르게 살아도 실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의 공의는 철저히 관계 중심입니다. 특별히 성경은 힘 있는 자가 힘없고 가난한 자를 돌보는 행위를 공의와 동일시합니다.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해석하며 왕이 짐승 같은 삶을 살지 않도록 제안한 것이 이 공의입니다. 그런즉 왕이여, 내가 아뢰는 것을 받으시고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사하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죄악을 사하소서. 그리하시면 왕의 평안함이 혹시 장구하리이다 하니라. 시편도 같은 의미를 전달합니다. 가난한 자와 고아를 위하여 판단하며 곤란한 자와 빈궁한 자에게 공의를 베풀지라. 이런 의미에서 잠언은 관계 속에 나타나는 공의를 여러 각도로 조명합니다. 먼저 잠언은 유덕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유덕하다는 것은 은혜롭다는 의미이고 근면하다는 것은 강하다는 의미입니다. 은혜로운 여인은 다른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고 근면한 남자는 다른 사람의 형편을 보살피기 위해 힘을 사용합니다. 이 공의의 보상으로 여자는 영예를 얻고 남자는 재물을 얻습니다. 이것은 성별에 따른 상이 아니라 공의로운 가정이 함께 얻는 상입니다. 잠언 마지막 장에서 사람들을 잘 돌보고 은혜를 베푼 여인에게는 자식들이 일어나 감사하고 그의 남편이 칭찬합니다. 남편은 권세 있는 자들과 성문에 앉아 가난한 자들의 송사를 들어주므로 사람들의 인정을 받습니다. 이 집에는 재물이 가득합니다. 이것이 공의가 주는 상입니다. 이처럼 인자한 자는 공의를 행함으로 영예와 재물을 상으로 얻을 뿐만 아니라 자기 영혼을 이롭게 하여 영원한 상을 주님께 받습니다. 반면에 잔인하여 아무도 돌보지 않는 자는 자기 영혼은 고사하고 자기 몸을 해롭게 하여 사망에 빨리 도달합니다.
이러한 극명한 차이를 안다면 하나님 백성은 악인의 삯은 허무하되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라는 말씀을 늘 기억하고 삯을 쫓지 말고 공의를 씨처럼 뿌려서 부를 상으로 얻어야 합니다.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하나님이 상을 확실히 보장하시어 살 길을 넓게 열어주십니다. 하지만 악을 따르는 자는 얻은 것도 허무하고 죽을 일만 생깁니다. 마음이 굽어 이웃을 향하지 않는 자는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 돌봄을 받지 못하고 행위가 온전하여 공의의 길을 걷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아 복을 얻습니다. 악인은 고작 관계를 편다는 것이 피차 손을 잡아 이익을 얻는 것인데 그럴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며 공의를 행하는 자는 자손까지 구원을 얻습니다. 남을 돌보지 않고 자기를 아름답게 꾸미는 여인은 마치 돼지코의 금고리 같습니다. 이들은 더 많은 부를 소망해도 진노를 이룰 뿐인데 의인의 소원은 오직 선하여 다른 사람들의 형편에 마음이 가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선을 소망하는 자는 씨를 흩어 뿌리듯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고 악인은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입니다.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해지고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집니다. 나는 공의를 뿌려서 그 추수로 부를 얻는다는 사실을 압니까? 어려울 때 자기만 살겠다고 곡식을 내놓지 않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받습니다. 이럴 때는 그냥 나누어 주지 않고 팔기만 해도 그의 머리에 복이 임합니다. 반드시 알 것은 하나님 백성이 부자가 되고자 하면 선을 간절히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남을 도울 길을 찾는 것은 하나님께 은총을 얻어 부하게 되고 악을 더듬어 찾는 자는 악이 임하여 그 악이 악인을 죽입니다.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하고 의인은 푸른 잎사귀 같아서 번성합니다. 그러하기에 소득을 얻었다고 좋아할 것이 아닙니다. 자기 집을 해롭게 하는 자가 얻은 소득은 바람과 같아서 어느새 이리 불었다가 저리로 날아가 버립니다. 하나님은 미련한 자의 재물을 옮겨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에게 주심으로 미련한 자가 마음이 지혜로운 자의 종이 되게 하십니다. 그러나 재물은 부가적인 상이고 공의의 궁극적인 상은 영혼입니다. 결국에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입니다. 의인은 지혜로 진액을 공급받고 공의의 가지를 뻗어 사람의 영혼을 추수하는 나무입니다. 하지만 공의를 행하지 않는 자는 의인이라도 이 세상에서 보응을 받습니다. 하물며 악인과 죄인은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행위를 지켜보시고 그 행위대로 갚아주십니다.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주님, 재물 얻는 것을 우선에 두지 않게 하시고 공의를 행하며 인자한 삶을 사랑하고 제가 가진 것으로 사람들에게 은혜 베풀 길을 찾게 하옵소서. 제게 지혜를 진액으로 공급하사 영혼을 열매로 맺는 생명나무로 저를 사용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